네, 안녕하세요. 펀펀입니다. 본 프로그램은 동영상 사연 소개 코너로서 저희 클럽에서 사연 소개를 올려주신 분들 중에 재미있거나 아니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저희가 추첨을 해서 하루에 한두 분 정도 사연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두 번째 코너인데요. 네, 그럼 두 번째 코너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제목은 도서관 복학남이고 보내주신 분은 아이디가 열쇠부대 열나 짜증나라는 분이신데요. 사연 소개하겠습니다. 제가 복학해서 수업을 듣는 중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고백하려다가 떨려서 기회를 엿보고 있었는데 도서관에서 그녀를 발견했습니다. 그래도 고백할 용기가 나지 않자 그녀가 자리를 잠깐 비울 때 쪽지를 써서 그녀 자리에 두고 연락을 기다렸습니다. 근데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다시 도서관에서 만났을 때 또 쪽지를 쓰고 자리에 두었죠. 세 번째 그렇게 한 뒤 연락이 오더군요. 남자친구 있다고 죄송하다고요. 마음이 너무 아프더군요. 역시 안 되는 놈은 안 되나 봅니다. 그래서 하긴 너무 예쁘셔서 짐작은 하고 있었다 얘기하고 남자친구랑 잘 지내고 하는 일 모두 잘 되길 기원한다는 틀에 박힌 인사 따위를 마지막으로 문자 메시지에 남기고 말았습니다. 여기서 여자분들께 궁금한 게 있는데 자기 번호가 뜨게끔 해서 남자친구가 있다고 한 건 무엇일까요? 두 번째, 제가 마지막으로 이런 문자를 보냈을 때 그 여자 맘은 아, 이제 귀찮은 게 떨어졌겠구나 이렇게 생각할까요? 아니면 조금은 아쉬울까요? 라는 사연입니다. 네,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만한 사연인데요. 이제 이분이 이 여자분을 어떻게 다시 잡냐는 게 아니라 이 여자분의 마음 심리가 혹시 자기를 그리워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이런 사연에 대해서 여자분들께서 많은 답변 남겨주시면 우리 아이디 열쇠부대 열나 짜증나 분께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두 번째 사연 마치겠습니다.